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예쁜꽃 유튜브랍니다. 자, 오늘은 금방 끝낼 거예요. 아주 금방이요. 제가 영상을 오랜만에 찍을 겁니다. 이거는 그 유행하는 건데, 유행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거 하고 이제 바로 끝낼 거예요. 시작.
1초 만에 태어나 2 2 200원을 주워서 3 3 삼계탕을 먹고서 4 4 400원을 주워서 5 5 오락실에 들어가 6 6 육개장을 먹고서 7 7 7층에서 떨어져 8 8 팔다리가 부러져 9 9 구급차에 실려가 10 10 10초 만에 깨꼬닥.
자, 이제 끝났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예쁜꽃 유튜브 여기까지 끝.